네, 도구 R로 푸는 통계입니다. 오늘은 오십 번째 시간이고요. 화면을 분할해서 여러 그래프를 한 화면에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가 여러 그래프를 한 화면에 넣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요. 이럴 때 사용하는 함수가 par이라는 함수입니다. par을 사용하는 방법은 par 함수 안에 mfrow라고 써주시고요. 등호를 입력하시고 벡터를 하나 정의를 합니다. 벡터의 첫 번째로 입력되는 값은 X축 방향의 분할수고요. 두 번째로 입력되는 값은 Y축 방향의 분할수입니다. 저는 네 개의 히스토그램을 한 화면에 그릴 거고요. 먼저 화면을 분할해 보겠습니다. par 함수를 사용하고요. mfrow 등호 입력하시고 벡터를 이 콤마 이를 입력합니다. X축 방향으로 두 개, Y축 방향으로 두 개로 분할을 했으니까 총 네 개의 그래프가 입력이 되겠죠. 네, 먼저 이렇게 화면이 분할됐고요. 여기다가 히스토그램 네 개를 연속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. 먼저 샘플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백육십에서 백구십까지에서 오십 개를 뽑을 거고요. 복원 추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에이치티라는 표본이 하나 만들어졌고요. 첫 번째 히스토그램은 아무 조건도 입력하지 않고 디폴트 값으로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사분의 일로 분할된 화면의 첫 번째 칸에 히스토그램 하나가 그려지고요. 두 번째 히스토그램을 그리겠습니다. 에이치티라는 샘플을 그대로 사용하고요. breaks를 바꿔주겠습니다. 백육십부터 백구십까지 이라는 간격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조금 더 촘촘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히스토그램을 입력을 하겠습니다. breaks는 두 번째 히스토그램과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고요. frequency를 false로 입력을 합니다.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네, Y축이 frequency에서 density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히스토그램을 입력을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는 세 번째 히스토그램과 동일하고요. 색깔을 입력을 해주겠습니다. Blue, red, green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네 번째 히스토그램은 파랑, 빨강, 초록이 이렇게 반복되는 히스토그램이 그려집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러 그래프를 한 화면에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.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